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수요일 새벽 우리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92장 찬송합니다. 492장 찬송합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쉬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세상에서 제일 좋은 자리, 생명의 자리, 은혜의 자리, 소망의 자리로, 평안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우리를 이 좋은 곳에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면서 우리가 주님과 긴밀하게 사귐과 소통을 나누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좋은 것을, 능력의 것을, 권세 있는 것을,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선물을 받아들고 기뻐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서순채 집사님을 꼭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 휘경교회에서 젊은 날부터 열심히 함께 믿음 생활하던 귀하고 충성된 아들 아닙니까? 요즘 들어서 몸이 많이 아픕니다. 몸이 많이 쏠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의료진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허락하신 의료진에 의해서 하나님, 정말 몸속의 이상이 명명백백하게 원인이 밝혀지게 도와주시고 정확한 원인을 분석하고 정확한 치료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이 의료진에게 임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한 반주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여정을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저의 신원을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 가운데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인도하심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서 머리 숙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온갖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에스겔 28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에스겔 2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자, 같이 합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딱 봐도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 중에서 두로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자리에 인간이 앉으려고 하는 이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다라고 하는 것은 교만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자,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저기 북부 지역 위쪽에서 번창하던 항구 도시였던 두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두로 왕에게 예언하시는 말씀인데요. 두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박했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로의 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불신의 민족이기 때문일까요? 단순히 이스라엘과 두로는 이스라엘과 사실 대적한 적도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원인이 바로 이 두로 왕의 교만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본문에서 두로 왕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2절 저기 뒤를 보면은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지금 지가 앉겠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 말이 이런 뜻입니다. 내가 곧 하나님이다. 이것은 지중해 무역의 요충지라는 데서 그럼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되겠죠. 여기서 나오는 자신감 또는 교만함이에요. 본래 두로라는 도시국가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베니게의 아주 유명한 성읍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이 두로를 아셀 지파에게 줬는데 워낙에 방비가 튼튼해가지고 미처 정복하지 못한 땅이에요. 훗날 다윗과 솔로몬이 궁전을 지을 때 두로는 공업도 그리고 건축 기술도 발달해서 대부분의 건축 재료와 건축 기술자를 여기서 조달을 해오게 됩니다.
특히 두로는 조개에서 채취하는 독특한 염료를 생산해서 아주 많은 돈을 벌었어요. 성경의 표현대로 두로 왕은 지혜롭고 총명해서 정치도 잘했습니다. 또 무역업으로 돈도 많이 벌어서 엄청난 금과 은을 계속해서 국고에 저장하고 저축하기 시작했어요. 자, 바로 그것 때문에 두로 왕이 교만해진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는 원하는 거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기도 엄청나게 사들일 수 있고 절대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아주 많은 재물을 모았던 나라랍니다. 이것 때문에 두로 왕이 이제 교만해지는 거죠. 번창하는 자신의 나라가 바다의 중심, 즉 지중해의 중심이라 여길 정도로 자신감이 충만했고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르면서 하나님도 우습게 여길 정도였어요. 이런 두로 왕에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2절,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여기서 중요한 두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님이란 단어와 신이란 단어예요. 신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맨 처음에 하나님을 부를 때 엘 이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가리키기도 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일반적인 신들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영어에서 대문자로 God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을 얘기하지만은 소문자로 God 하면은 이건 잡신을 얘기하거든요. 어쨌든 세상의 잡신들을 가리킬 때는 주로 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반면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엘로힘을 사용하고 있어요. 엘로힘은 말 그대로 복수형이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볼 때 본문을 의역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두로 왕이 스스로 엘로힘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엘도 아니다. 즉 잡신의 수준에도 너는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열국 중에서 강대한 나라를 들어 두로를 쳐버리시면 저의 영화는 금방 더럽혀지고 자신이 바다, 즉 지중해의 중심이라고 자부하던 교만한 자리에서 그대로 죽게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 심판의 예언은 그대로 적중해서 주전 331년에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두로 성읍을 포위해서 함락시키고 백성들을 여러 나라의 노예로 팔고 시가지는 완전히 불태워버리게 돼요. 그 후엔 로마가 점령하고 그러면서 땅을 재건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는 로마가 쇠약해지고 나서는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완전히 쇠락해가지고 수천 명의 인구가 사는 자그마한 어촌으로 전락해버렸어요. 이게 두로의 오늘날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두로의 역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한 민족이 어떻게 역사에서 쇠잔하고 멸망해 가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두로만 그렇겠습니까? 역사적으로 수많은 나라와 민족과 개인들이 역사 속에서 이렇게 흥망을 거듭해 왔어요. 하나님은 모든 죄악 중에서도 특히 교만을 싫어합니다. 창세기 3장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이 그 결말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같이 되기를 원하면서 범죄한 인간들은 결국 하나님과 같은 자기의 모습이 아니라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자기의 모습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두로에 대한 심판이나 아담과 하와의 타락을 보면은 결국 모든 죄의 근원은 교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두로의 심판 이야기는 교만이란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자리에 내가 들어가 있는 상태임을 얘기해줘요. 교만한 사람은 항상 누군가를 이렇게 눈 아래로 내려다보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렇게 모든 사물을 내려다보는 한 당연히 그런 사람은, 교만한 사람은 믿음을 가질 수 없는 게, 항상 내려다보니까 위에 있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당연히 불신앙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이런 문제가 없을까? 두로왕처럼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재물이 자리에 있고, 때로는 자녀가 자리에 있고, 때로는 자기의 재주와 자기의 실력, 자기의 어떤 그 머리가 자리에 있고, 자, 이런 것이 자신의 인생을 결정해주고 또 얼마든지 이것 때문에 나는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믿는다면 그것은 확실하게 교만이죠. 예수님께서 경고한 맘몬이라는 것은 아람어로는 부 또는 부유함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이걸 우리말로는 재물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하고 맘몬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어요. 하나를 미워하고 다른 하나는 사랑하거나, 또는 하나를 존중하고 다른 하나는 무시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이는 현대 그리스도인들도 쉽사리 빠져나오기 힘든 우상숭배인데요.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게 아니라 맘몬, 재물로 인하여 마음의 안정을 찾고 미래의 그 설계도를 그리고 그리고 풍요를 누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맘몬이 목자가 되어 인생을 인도하는 겁니다. 다윗이 시편 23편은 인생의 늙음악, 인생의 황혼 무렵에 쓴 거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정말 대단한 것이, 그때쯤이면 다윗은 없는 게 없어요.
자기 사람들도 많고 재물도 많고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수백 조를 건축헌금을 할 정도로 그렇게 부유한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자기는 나의 전부는 여호와, 나의 목자이신 여호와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셨습니다. 자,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도 그래요. 분명 이름은 교회인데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맘몬이 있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거예요. 큰 교회 건물이나 성도들의 숫자가 좋은 교회를 헤아리는 기준이 되고, 교회 안에서조차 재물의 많고 적음을 따라서 아, 저 사람은 잘 살았네, 저 사람은 성공했네, 실패했네, 이렇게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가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단호해요. 만약 내 안이나 혹은 우리 가정 안이나 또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을 가장한 맘몬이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거기서 위로를 얻고 거기서 소망을 가지고 거기서 평안을 얻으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당장에 그 은총의 손을 거두어 들이시고 심판을 선언해 버리시는 거예요. 비록 맘모니즘만 인간을 쓸데없이 교만하게 만드는 우상이 아닙니다. 본문의 두로왕처럼 자신의 지혜와 총명을 절대적으로 과신하는 것도 교만한 우상숭배예요. 두로왕은 자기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없다고 지나치게 과신했어요. 자, 알다시피 이 다니엘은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똑똑한 사람들을 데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1차로 잡혀간 사람이죠. 그만큼 이 바벨론이 다니엘을 욕심날 만큼 다니엘의 총명함은 이 당시 여기서도 굉장히 아주 유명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두로 왕은 내가 다니엘보다 훨씬 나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야고보서 4장 13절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자, 보세요. 이 교만인데 우리는 실력이 있어서 재주가 있어서 어딜 가든지 1년만 딱 날 잡고 맘먹고 장사하면은 우리는 큰 돈을 벌 수 있어, 이렇게 큰 소리 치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뭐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인간은 때로 허영에 들떠서 스스로 장담하며 사는 때가 많은데 성경은 이런 장담이 악한 거라고 해요. 미련하고 악한 거라고 얘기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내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해요. 알아요. 그러면서도 여전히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자리를 내어드리지 못하고 그러면서 사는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소유권을 넘겨드리고 그분께서 나를 다스리시기를 원합니다 고백은 하면서도 사실 내 삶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을 수 있어요. 또한 내가 다른 영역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다 내줄 수 있는데, 그러나 이것만큼은 내줄 수 없어요. 내 자신만큼은 내줄 수 없어요. 내 자식의 미래만큼은 내줄 수 없어요. 자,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것이 혹 있을 수도 있어요. 여하튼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하나님이 아닌 내 지혜와 총명이, 나의 가진 재산이 내 삶을 좌우케 된다면 그것은 교만이며 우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사람은 사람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에 대해 전도서는 이렇게 교훈해요. 전도서 12장 맨 마지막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리라. 이것을 쉽게 얘기하면은 네가 지금 어떤 자리에서 살아가는지를 하나님은 다 알고 보고 평가하고 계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 안이나 내 삶에 하나님 앞에서 꺾여야 할 것이 있다면은 즉시 꺾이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며 그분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새벽의 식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에게 두로왕을 통해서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두로왕은 정말 실력이 있었습니다. 가진 재물도 많았습니다. 능력도 출중했습니다. 총명했습니다. 교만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롭고 인간적으로 최고의 레벨의 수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얘기합니다. 아무리 잘난 인간이라도 잘난 체하는 것, 그것은 교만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는 두로왕만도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 교만할 때가 있고 하나님의 자리를 용납하지 않는 부분이 삶 속에 있습니다. 이제 모든 이런 것들을, 이런 마음들을 꺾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순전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나가서 겸비한 신앙으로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최고예요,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 우선주의를 늘 고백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과 힘과 전능하신 권세로 마음껏 역사하시며 우리에게 강복하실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우리 인생에서, 우리 영혼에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자리를 내드릴 수 있는 똑똑하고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도 아프고 괴롭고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가족들을 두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가운데서 하나님, 이제 수술대에서 내려와 있는 딸도 자부도, 그리고 하나님 이제 정말 날마다 연약해져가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여종도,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서 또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우리 어머니들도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사 아버지, 내가 새벽에 너희에게 응답하리라, 이 말씀이 아버지 저들을 위한 언약의 말씀이, 저들을 위한 응답의 말씀이, 저들을 위한 소망의 말씀이, 저들을 위한 구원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